안녕하세요. 이번에 충남 아산 FC에 입단하게 된 고무열이라고 합니다. 일단 저한테는 익숙한 곳이어가지고 다시 돌아온 것에 대해서 되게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전에도 말했다시피 일단 익숙한 곳이고 또 제가 여기 있는 동안 되게 좋은 추억도 많았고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억이 많았던 곳이어가지고 적응하는데도 별 문제 없을 것 같고 컨디션을 회복해가지고 빨리 <laughs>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여기 와서 우승을 한 것이고요. 좋은 동료들과 좋은 코칭 스태프를 통해서 같이 우승을 한 뜻으로 이뤄냈을 때는 정말 좋은 기억이었고, 또 개인적으로는 제가 프로 입단해서 해트트릭을 기록한 경기가 아산이었고 그런 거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<laughs> 초대 영플레이어는 너무 오래된 얘기고요. 제가 타이틀을 올해 제가 가져간다기보다는 뭔가 영플레이어상을 만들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요? 일단 성주 같은 경우에는 워낙 친하고 어릴 때부터 친구여가지고 당연히 와서 같이 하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고, 감독님도 저랑 워낙 좋은 관계여서 감독님이 여기를 선택한 거에 있어서 감독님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일단 무조건 승격이고요. 저희 팀 선수들이 좋은 타이틀을 많이 가지고 갈 수 있게 옆에서 많이 서포트를 해주고 싶어요. 제가 받기보단. 개인적으로는 정말 좋은 기억과 추억이 많은 곳이어가지고 저도 다시 돌아오게 돼서 정말 기쁘고 다시 그런 영광을 한번 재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좀 좋게 봐주시고 좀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더 열심히 운동장에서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